시월 이십팔 일 유엔 인권 보고서는 가자지구에서 계속되고 있는 집단 학살은 제삼국들의 방조로 지속되는 집단적 범죄이며 이들 국가가 이스라엘의 국제법 위반을 가능하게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또한 집단학살 전쟁 범죄와 관련된 모든 기업, 정부 개인을 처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팔레스타인 학살에 공모하는 전쟁 무기기업 한화가 들어선 제주, 팔레스타인 해방을 위한 제주의 책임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워졌습니다. 한화, 삼성, KAI, 현대, 한국석유공사 등 한국 정부기관과 기업들은 이스라엘 정부 및 기업들과 협력하여 팔레스타인 학살에 일조하는 것을 중단하라! 제주 군사화 저지로 팔레스타인 해방과 세계 평화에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